오늘 같이 나눌 본문 말씀은 레위기 24장 10절에서 23절입니다. 이스라엘 자손 중에 그의 어머니가 이스라엘 여인이요 그의 아버지는 애굽 사람인 어떤 사람이 나가서 한 이스라엘 사람과 진영 중에서 싸우다가 그 이스라엘 여인의 아들이 여호와의 이름을 모독하며 저주함으로 무리가 끌고 모세에게로 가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슬로밋이요 단지파 디브리의 딸이었더라. 그들이 그를 가두고 여호와의 명령을 기다리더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그 저주한 사람을 진영 밖으로 끌어내어 그것을 들은 모든 사람이 그들의 손을 그의 머리에 얹게 하고 온 회중이 돌로 그를 칠지니라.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누구든지 그의 하나님을 저주하면 죄를 담당할 것이요 여호와의 이름을 모독하면 그를 반드시 죽일지니 온 회중이 돌로 그를 칠 것이니라. 거류민이든지 본토인이든지 여호와의 이름을 모독하면 그를 죽일지니라. 사람을 쳐 죽인 자는 반드시 죽일 것이요 짐승을 쳐 죽인 자는 짐승으로 짐승을 갚을 것이며 사람이 만일 그의 이웃에게 상해를 입었으면 그가 행한 대로 그에게 행할 것이니 상처에는 상처로 눈에는 눈으로 이에는 이로 갚을지니라. 남에게 상해를 입힌 그대로 그에게 그렇게 할 것이며 짐승을 죽인 자는 그것을 물어줄 것이요 사람을 죽인 자는 죽일지니 거류민에게든지 본토인에게든지 그 법을 동일하게 할 것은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임이니라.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니 그들이 그 저주한 자를 진영 밖으로 끌어내어 돌로 쳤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였더라. 아멘. 하나님의 이름을 가볍게 여기지 말라라는 제목으로 같이 말씀 나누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십니까? 어떤 사람이 내 이름을 아무렇게나 놀리듯이 부르면 기분이 상하지 않습니까? 왜 그렇습니까? 이름에는 존재의 무게가 담겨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은 하나님의 이름을 가볍게 말한 사람의 이야기로 시작이 됩니다. 그 사건 하나로 하나님은 거룩의 법, 즉 어떤 것이 진짜 무거운가를 우리에게 보여주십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나누고 싶습니다. 이름의 무게를 아는 사람은 하나님을 가볍게 부르지 않는다. 이 한 문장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주기도문에서 네 가지 언어를 배웠지 않습니까? 지난주 경외의 언어, 경외의 언어. 관계가 깊어지면 존중하게 되고 사랑하면 말과 행동이 바뀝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의 이름이 내 삶에 가볍게 다루어지지 않도록 이름이 높임을 받게 해달라고 받으심에 대한 경외의 언어가 여러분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이게 오늘 핵심입니다.
첫 번째, 죄는 언제나 괜찮을 거야 라고 시작이 됩니다. 11절에서 12절. 오늘 본문의 이 사람은 처음부터 하나님을 욕하려던 게 아니었습니다. 다만 분노의 감정에 휩싸여서 그 말을 뱉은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걸 그냥 넘기지 않으십니다. 왜냐하면 그 순간 그의 입술은 하나님의 이름을 자신의 감정의 도구로 사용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그걸 그냥 두지 않으셨습니다. 왜냐하면 이름이 가벼워지면 하나님 자체가 가벼워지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가벼워지면 죄가 무겁게 느껴지지 않습니다. 죄가 가볍게 느껴지면 회개는 멈추고 은혜는 식습니다. 이게 바로 괜찮을 거야의 무서운 시작점입니다. 고린도 교회를 계속 살펴보고 있는데 강단을 통해서 고린도 교회 성도의 특징이 그거지 않습니까? 하나님 사랑이니까 괜찮아, 뭐 하니까 괜찮아. 그거는 자기 기만입니다. 사랑이 아니고. 두 번째, 죄는 처음엔 달콤하지만 결국 사로잡게 됩니다. 13절에서 16절. 그 사람의 입술에서 나온 말은 처음엔 감정의 발산이었습니다. <clears throat> 하지만 그 말은 곧 자기 자신을 묶는 올가미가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단순히 욕설을 한 죄보다 하나님의 이름을 이용해서 자기 감정을 정당화한 죄를 더 심각하게 보시기 때문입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듣는 사람들도 그 죄의 무게에 연루되었다. 그래서 그들은 손을 얹는 것입니다. 이제는 내게도 닿았구나. 이 죄는 내게도 닿았구나. 이건 무섭지만 동시에 은혜입니다. 이스라엘의 구약에 보면 <clears throat> 문둥병 걸린 사람은 공동체에서 축출했습니다. 그게 무엇을 상징하냐면 죄의 전염성을 상징하는 겁니다. 혈루증 걸린 여인이 앉는 곳마다 닿는 곳마다 만지는 곳마다 다 부정하다. 닿은 사람은 부정해지기 때문에 이걸 죄의 전염성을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분리시키고 따로 있게 하고, 이거는 무섭지만 동시에 은혜입니다. 왜냐하면 죄는 혼자 짓는 것이 아니라 함께 퍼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공동체를 깨우십니다. 한 사람의 말이 거룩을 무너뜨릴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특히 자기 기만, 자기가 자기의 자신에게 속는 것, 거짓말 굉장히 위험하죠. 거짓말도 계속 하다 보면 자기가 그 말에 속게 됩니다. 그리고 그 말이 퍼지면 다른 사람들도 속게 됩니다. 주로 교회 안에 상처와 억울함이 있는 분들은 자꾸 교회가 흔들린다라고 생각해요. 본인이 십자가 놓쳐서 흔들린다라고 못 봅니다. 자기에게 속은 것입니다. <clears throat> 본인에게 있는 상처가 필터가 돼가지고 교회가 문제 있다, 교회가 어렵다, 계속 그런 말을 하게 돼요. 물론 교회가 어려울 수도 있고 문제가 있을 수도 있지만 교회는 사람은 흔들릴지라도 예수님의 몸이니까 절대로 무너지지 않습니다. 꼭 개척교회 하다가 사람이 포기할 수는 있어도 예수님은 포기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의 교회니까요. 그래서 우리가 주님의 은혜로 지속하는 한 교회는 성장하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자기에게 있는 병을 교회에다가 투사합니다. 그거는 본인의 시선이 병든 것이죠. 그리고 억울함을 정의감으로 둔갑시킵니다. 나는 피해자다. 나는 억울하다. 그래서 교회는 문제가 있다. 그거는 정의감이 아니라 본인에게 있는 상처가 바깥으로 분노로 표출된 것입니다. 여러분, <clears throat> 달콤한 말의 위험성 아시지 않습니까? 이산화탄소를 마시면 죽게 되듯이 하나님의 공기를 더럽히는 달콤한 말. 이 정도쯤은 괜찮아. 그 말을 우리가 제일 주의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냥 말이야 라고 말하지만 그 말이 우리 마음을 무겁게, 영혼을 흐리게, 관계를 멀게 만들어 버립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지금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너희 입술을 거룩하게 지켜라. 그것이 너희의 생명을 지키는 길이다. 세 번째입니다. 하나님은 공평하시며 형벌은 사랑입니다. 17절에서 22절. 이 신성 모독 사건의 마지막은 단순한 처벌로 끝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법의 대칭 구조를 보여주십니다. 외국인이나 이스라엘이나 모두 같은 법을 적용하라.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은 사람의 출신보다 거룩의 기준을 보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이건 잔인한 법이 아닙니다. 이게 동해 복수법이라고 하는데 같은 해를 입으면 같은 법을 적용하신 건데, 왜냐하면 이렇게 하지 않으면 무분별한 복수가 넘치게 되고 사회는 파괴됩니다. 복수의 한계를 정한 은혜의 법입니다. 그 이상은 하지 마라. 우리 인간은 굉장히 잔인해질 수도 있고 굉장히 파괴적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정하신 것입니다. 그 이상은 하지 마라.
이 말의 더 큰 핵심은 뭐냐면 너도 죄인이니까 정의 안에서만 멈춰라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법을 통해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형벌은 증오가 아니라 사랑의 경계다. 여러분, 법 안에는 하나님의 질서가 있습니다. 세상 법도 하나님이 세우신 질서이죠. 로마 13장 1절에서 4절 보면 하나님이 세우신 것입니다. 즉 죄를 미워하시되 죄인을 사랑하신다는 뜻입니다. 이게 복음의 놀라운 은혜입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다시 무겁게 붙잡으라. 하나님의 이름을 가볍게 여기지 말라. 오늘 이 한마디만 붙잡아도 여러분의 삶이 경외의 삶이 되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축복이 넘치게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이름은 우리의 감정 조절 장치가 아닙니다. 그 이름은 우리 존재의 중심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이 무거워질수록 내 삶의 말이 부드러워지고 내 마음이 단단해지고 내 관계가 다시 거룩해집니다. 그러니까 오늘 하루 이렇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제 입술이 부드러워지게 하시고 제 마음이 단단하게 하시고 하나님, 제 말 속에서 당신의 이름이 다시 빛나게 하소서. 그때 하나님의 이름은 두려움이 아니라 여러분 안에, 우리 안에 생명이 되고 그 이름으로 말할 때마다 거룩이 우리 안에 되살아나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이 축복이 여러분의 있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